안녕하세요. 목포 팔도수산입니다. 오늘은 1월 10일입니다. 1월 10일 금요일이고요. 오늘 또 영상을 준비를 하는데 오늘은 흑산홍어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자, 암치인지 수치인지에 따라서 가격이 굉장히 차이가 많습니다. 암치는 굉장히 부드럽고요. 더 찰진 맛이 강합니다. 뼈 부분도 더 부드럽고요. 수치는 뻣뻣하다고 해야 될까요? 네, 가격 자체도 쌉니다. 저는 6에서 7kg대를 지금 준비를 했고요. 1월 3일 날 경매 받은 것입니다. 봉투를 풀어도 지금 현재는 전혀 냄새가 나지 않는 회로 드시는 용도로 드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손질해온 흑산홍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가 한 마리입니다. 지금 이 한 마리를 손질을 해가지고 온 거죠. 바코드는 하나만 있죠. 왜냐하면 이 한 마리가 지금 반틈씩 반틈씩. 왜 제가 이렇게 포장을 했냐면 좀 선물 좀 하시라고요. 아니면 주위의 분과 나눠 드시라고요. 따로 배송을 원하시면 택배비하고 좀 부자재 값이 조금 박스랑 이런 게 들어가니까 10,000원 추가하시면 다른 쪽으로 배송도 가능하겠습니다. 아니면 한쪽으로 받으시면 한 마리 손질 다 해가지고요. 싱싱한 애, 그 다음에 탕거리까지 준비했고요. 이렇게 받으시면 16만원 되겠습니다. 지금 썰어놓은 거 한번 보세요. 홍어가 지금 아주 드시기 딱 좋은 식감 느낄 정도로 썰었고요. 보시면 뭐 날개살이나 뭐 딱딱한 뼈 그 부분은 전혀 넣질 않았습니다. 순수하게 드실 수 있는 살만, 그리고 홍어코, 네. 홍어코 준비했고요. 볼살, 네. 다 해가지고 지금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. 또 숙성을 좀 해서 드시면 더 맛있는데요. 숙성을 하시면 위에 색깔이 조금 갈변한다고 그러죠. 좀 색깔은 바뀔 수 있습니다. 이것은 2번이고요. 두 마리째 2번. 이 짝을 다 맞춰놨습니다. 얘 한번 보세요. 얘하고 탕거리만 해서 1kg 정도가 나오거든요. 보면은. 자, 6에서 7kg짜리를 지금 썰어서 가지고 왔습니다. 오늘 발송하면 내일 받으실 수 있어요. 이거는 명절까지 숙성을 하셔서 드실 수 있는 게 홍어입니다. 제가 어떤 TV 프로를 보니까 또 뚱보균이 들어있는데 뭘로 치료를 하냐 그러니까 장내 세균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거기에 가장 좋은 게 홍어다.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흑산 홍어하고 일반 홍어하고 어떻게 다르냐면 흑산 홍어는 그 흑산도 청정해역에서 이게 자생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쫄깃쫄깃하고요. 감칠맛이 납니다. 다른 홍어를 안 드신 분들 또 무슨 흑산 홍어가 이렇게 싸요 그렇게 의심하신 분들 계시면 이걸로 조회가 이력이 다 나오거든요. 지금 번호로 흑산홍어 조회 해가지고 인터넷에 들어가셔서 이 번호만 입력하셔도 되고요. 카메라로 이것만 찍어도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흑산홍어라는 증거예요. 증거. 그러니까 흑산홍어 이렇게 쌀 때 저도 지금 고객님들께 드리려고 지금 이 시장 안에서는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. 그만큼 홍어가 귀하고 제가 싸게 준비를 했기 때문에 다 같은 국산 홍어라지만 맛이 다릅니다. 홍어의 명작, 바다의 명작, 흑산 홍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4번이고요. 자, 이게 새카만 게 지금 홍어 코 부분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1kg 이상 넣어가지고요. 두 개 나온 거예요. 한 마리가 두 개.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부터 5번 써졌죠. 5번, 5번 써진 여기까지 해서 16만 원이면 다 드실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거 하나만 어디 뭐 다른 데 보내주세요 하시면 16만 원이 아니고 17만 원 주시면 한 곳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랑 뭐 초장이랑 다 넣어가지고 보내드릴게요. 그 다음에요. 또 어떤 분이 이게 삼겹살이냐고 물으시는데 내가 아침에 웃었습니다. 한 마리를요. 똑같이 지금 이 이력표가 붙어 있고요. 껍데기를 다 벗겨서 잘 보세요. 이렇게 껍데기를 벗겨서 포장을 했습니다. 그러면 물기를 계속 빼주면서 키친타월로 이렇게 그때그때 한 이틀이나 3일 정도에 한 번씩 바꿔주면 더 쫄깃쫄깃해집니다. 드시고 싶을 때 뭐 반찬통 같은 데 넣어두시고요. 키친타월만 바꿔주시고 드시고 싶을 때마다 꺼내서 드시면 됩니다. 썰어서. 이게 지금 각 친 거라고 그렇게 말들을 하는데 껍데기까지 다 벗겼어요. 드시기 편하게. 그리고 여기도 애, 싱싱한 애하고 탕거리까지 다 같이 들어갑니다. 이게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해서 한 마리입니다. 이렇게 받으시면 14만 원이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손질을 전혀 안 하고 받으실 분들 계실 거예요. 아마 흑산홍어를 이대로 받으실 거면 12만 5천 원이면 가능하겠습니다. 여기저기 가격을 좀 비교를 해보시고 주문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